지금 오늘은 제가 이제 팬아트를 받을 거거든요. 여러분들이 좀 재밌게 만들어주시는 팬아트를 좀 후보에 올려서 좀 이모지로 좀 쓰려고 하거든요. 이상하게 막 돼지 합성하고 그런 거 절대 안 할 거니까 좀 이쁘게 좀 만들어주세요. 좀 빨리 좀 열어라. 어, 뒤질려고. 씨.
띵띵띠린띵.
자, 그럼 지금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이상한 거 주지 마세요, 진짜. 이딴 거는 하, 내가 얘기했잖니. 아까부터 계속 하지 말라고 했잖아. 이거 안 된다니까 이런 거는. 아, 이상해 그림이 좀. 아, 이런 거 안 돼. 야, 저기요, 그 아, 진짜 밴당할 수 있어요. 아, 당신 진짜 잡을 수 있어요. 아, 미친, 야, 미친놈. 아, 징그러워. 아, 진짜. 너는 그냥 못 써. 너 나가. 꺼져. 이런 거 안 된다고 했어요, 내가. 아니, 너가 자꾸 이러니까 내가 이러는 거 아니야. 너가 안 이랬으면 나도 안 이래. <laughs> 어, 근데 이거 왜 괜찮냐? <laughs> 아니, 이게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데요? 어, 이거 괜찮은데? <laughs> 이거 쓰자. <laughs> 이거 좋은데? 어, 조조 그림체네요. 아, 근데 컴퓨터 사진으로 받아가지고 이런 건 아쉽게도 못 씁니다. 이거 진짜 잘 만들었는데? 야, 감사합니다. 그래, 이런 거, 이런 거 주라니까. 우리 친구 한번 올리기 전에 한번 생각을 해보고 올리는 거 어때? 야야야. 뭐야, 이건. 어, 야, 좋은데? 개 좋은데? 야, 감사합니다. 야, 이런 거 달라고, 이런 거. 왜 변기를 보내주세요? 아, 진짜 변기 그만 보내라고. 아니, 이모, 이거 잘 됐는데? 이모티콘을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색칠이 안 돼 있어서 진짜 아쉬운데? 색칠했으면 좋겠네. 어, 이건 쓰고 싶긴 하거든요? 아, 이거 괜찮을 것 같긴 한데? <laughs> 아, 왜지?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? 이거 너무 좋은데? D 매니저. 어, 밴. 와, 감사합니다. 우와, 야, 뭐야. 야, 하이. 키읔. 돈 내놔. <laughs> 아, 좋은데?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너무 좋은데요? 싫어요. 아, 이거 뭐야. 아. 뒤질래. 이거 뭐야? 아니, 이런. 요호, 잘 그렸는데? 아, 이거 나중에 딴 받았을게요. 아니, 이게 뭔, 개, 이게 뭔 소, 미친놈 아니야, 이건? 야, 겁나 귀여운데? 아, 감사합니다. 움짤로 만들어줬네. 움짤이면 더 좋지. 뭐야, 그로트 알몸? 어, 진짜 미친, 재밌, 이게 재밌나, 이게 진짜로? 아, 이거 어디다 쓰고 싶은데? 아, 너무 좋은데, 이거? 아, 어떻게 쓰지? 오, 야, 좋은데? 어, 아, 하나만 딱 받을까? 아, 하나만 딱 받자. 아, 괜찮을 것 같아. 야, 하나만 쓰자, 하나만 쓰자. 싸우자는 거죠? 아, 알겠어, 알겠어. 아, 이거 싸우고 싶으면 얘기를 하던가.
주코 팬아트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거라도 보세요. 주코 복귀 직후에, 직후에 그린 윷요리사 그림.
음. 뭘 보라는 거야? 아니, 좀. 아, 이거 나도 그려. 아니, 뭐야. 아, 장난치지 마세요. <laughs> 오호, 감사합니다. 어, 나중에. <laughs> 아, 그래, 닌 솔직해서, 솔직해서 좋다, 솔직해서. 아, 이거 좋네요. 아, 감사합니다. 이거 쓸게요. 에휴, 나도, 그- 이건 나도 그립니다. 어, 괜찮은데요, 이거? 어, 나 이거 나중에 쓸게요. 아, 나 이런 거 좋은데? 안녕, 좋구요. 형 항상 이상한 팬아트 볼 때마다 싫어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안 좋았어. 한 시간 동안 형 로블록스 스킨 보면서 열심히 만들었어. 미우면 안 되니까 스포일러 했어. 그래도 열심히 그렸다고 하니까 좀 기대가 되긴 합니다. 한번 볼까요, 한번? 너, 한번 정, 너 정신 차리고 와. 되게 힘들게 그렸어. 유튜브 응원해. 너도 나가라, 그냥. 너 오 분 동안 정신 차리고 와. <laughs> 아니지. <laughs> 알겠습니다. 아, 아.
아이씨, 얘 프사도 해놨네. 아, 진짜 미친놈이다 이거. 이게 어떻게 푸들이야? 네 눈에 이게 푸들이니? 아, 쓰고 싶긴 하거든. 아, <laughs> 아 근데 이분 나중에 성인 되면 나 고소하는 거 아님? 아, 아무튼 이렇게 해서 팬아트 좀 받았는데, 아, 아무래도 조금 팬아트가 문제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. 근데 몇 개는 건진 것 같으니 제가 나중에 한번 이모지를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고요.